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메이플스토리 방송인인 딘썽님이 방접 선언을 하셨습니다. 밝힌 사유로는 정신적 고통이 크다는 이유고 그 외에 어떤 이유가 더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메이플스토리 방송을 더 이상 지속하기 어려운 상황인가 봅니다. 솔직히 제가 봐도 악플이 좀 필요 이상으로 있다는 느낌은 받았거든요. 이런 심리적인 사유가 아니더라도 사실 그냥 메이플 스토리를 메인으로 방송을 한다는 것은 여러모로 상당히 힘든 일인 것에 공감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메이플 방송이 아니라 버튜버로 재데뷔하려는 건가 하는 의견도 있는데 아직 밝혀진 건 없어서 섣부른 추측은 하지 않는 게 나아 보입니다. 이런 얘기조차도 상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대충 일 년 전쯤에 메이플 방송이 어려운 이유에 대해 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이 영상이 오늘 할 얘기에 연계되는 부분이 많아서 이거 먼저 봐주시면 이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생각해보니 이 영상도 해조님 매접을 계기로 제작한 영상이었네. 원래는 당시에 이 영상의 후속작을 바로 이어서 제작하려고 했거든요. 일 부가 메이플 방송이 어려운 이유고 이 부 내용은 메이플 방송이 어려워도 그 고충을 사람들이 공감해주기 어려운 이유로 말이죠. 그래서 딘썽님이 마지막 방송을 하고 팡이님이 그 방송을 보고서 메이플 방송인의 힘듦과 커뮤니티의 악질적인 반응들에 대해서 여러 의견이나 느낀 점을 말씀하셨는데 그 얘기 중에 사람들이 욕하는 것 중 가장 이해 안 된다라고 말한 영역이 넥슨 크리에이터즈 관련된 얘기였어요. 욕할 이유가 없는 제도인데 순전히 열등감 때문에 배 아파서 메이플 카테고리만 크리에이터즈 제도에서 제외되었다. 메이플 스토리가 타 게임에 비해 돈이 엄청 들어가는 게임인데 넥슨에서 따로 지원해주는 것은 없고 이러다가 나나 글자가 메이플 접으면 메이플 입장에서 타격이 엄청 클 것이다 라는 말을 했어요.
메이플 크리에이터 그 후원 받는 거 있었잖아요. 난 그거 욕한 게 제일 이해가 안 돼요. 그게 왜 민심이 조질 일인가? 그냥 전부 다 열등감 다 배 아파서 그런 걸로밖에 안 보여요. 다른 게임은 이미 하고 있어요. 메이플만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메이플만 그 민심 때문에 없어진 거예요. 게임은 방송하는 사람 없으면은 유저 수 존나 빠져나가요. 나랑 글자 메이플 접잖아? 그럼 메이플 스토리 입장에서는 타격 존나 커요.
혹시나 저도 앞뒤 맥락 다 자르고 억까하는 모양새가 될 수도 있다 생각해서 생방송 원본 영상을 다 찾아보고 왔습니다. 일단 오해하실 분들이 있을까봐 두괄식으로 먼저 말씀드리자면 팡이님의 이런 발언이나 생각은 충분히 할 수 있고 제가 그 발언에 대해서 비판하려는 목적이 아니란 점, 그리고 저 역시 크리에이터즈 제도에 반대하는 입장은 아닙니다. 저는 그거 열렸을 때 별 고민 없이 해조님한테 걸어놨어요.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방송인한테 돈 들어가는 거 싫다고 안 걸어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런 경우는 아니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순전히 사람들이 왜 예민하게 반응하는지에 대한 저의 생각이나 해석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것이 이번 영상의 목적입니다.
이게 메이플 스토리가 어느 순간부터 저는 일종의 정치 사회 이슈에서 이권 다툼하는 모양새와 굉장히 흡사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직업 간 밸런스도 그렇고 방금 말한 크리에이터즈 관련도 그렇고 그 이전에 리퐁 대전도 그렇고 최근에 유니온 챔피언도 그렇고 결국 메이플 스토리는 남과 비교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메이플 스토리를 즐기기 위해서는 남들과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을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메이플 스토리가 그런 마음을 가질 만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임은 아니긴 해요. 직업 간 밸런스가 계속 불타는 이유는 전후로 보스 퍼클과 같은 경쟁 컨텐츠가 따라붙고 있잖아요. 크리에이터즈 논란이 있던 당시에도 월드베스트 펀치킹이 있었던 것으로 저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런 비교 컨텐츠가 말로는 안 하는 게 좋다라고 하면서도 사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순수 재미 컨텐츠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교와 그에 따른 이해관계가 굉장히 예민한 이런 게임에서 내가 못 얻는 것을 남이 추가로 얻는 것은 곧 격차를 발생시키고 그건 결국 자신의 손해로 이어지는 그런 상황으로 받아들여질 거예요. 이 기준으로 보면 방금 위에 예시를 들었던 이슈거리들의 사람들이 그런 반응을 왜 하게 됐는지 이해가 되지 않나요? 나는 가지지 못하는 딜링 능력, 나는 받지 못하는 지원금, 나는 누리지 못하는 메소 수급량, 나는 달성하지 못하는 목표 등등. 그래서 처음 얘기로 되돌아가면 넥슨 크리에이터즈에 반대하는 이유가 열등감과 배 아파서, 이 이유는 전적으로 맞는 얘기라고 봐요. 근데 한편으로는 열등감과 배 아파서 라는 이유가 잘못된 이유인가? 라고 생각하면 그건 또 아닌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얘기로 방송인의 돈 관련 언급입니다. 방송인들은 분명히 메이플 스토리에 많은 돈을 사용하고 있고 특히 롤 방송과 같은 타 장르 방송인과 비교했을 때도 확실히 많은 투입금이 필요하다는 것, 그것을 사실은 방송을 보든 보지 않든 우리 모두가 알고 있어요. 그걸 알 수밖에 없는 게 일반적인 다른 메이플 유저들도 마찬가지로 이 게임에 현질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돈 없다는 말이 모두가 알고는 있지만 돈 없는 건, 돈 많이 쓰는 건 다른 메이플 유저들도 똑같기 때문에 특별히 더 힘들다는 것에 공감을 사기는 어려운 것이고요. 방송인은 강화하다가 망하면 위로 도네이션도 많이 터지는데 일반인은 강화하다가 망하면 위로도 없고 도네이션도 없거든요. 그냥 메겔 염글 티켓이나 메벤 십 초 티켓밖에 못 받겠죠. 무과금으로 즐기는 분들도 있지만 롤처럼 무과금이어도 게임을 즐기는데 아무런 차이가 없는 그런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매 방송인이 롤 방송인보다 많은 돈을 쓰는 만큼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매 유저가 일반적인 롤 유저보다 많은 돈을 쓰고 있거든요. 이 게임이 아무리 쌀숭이가 많은 게임이라 해도 그 쌀숭이가 게임에서 벌어봤자 얼마나 벌겠습니까? 그들이 과연 메이저 방송인들보다 수익이 높을까요? 오히려 대다수의 유저는 쓰는 돈이 더 많은 게임인 건 자명하잖아요.
반대로 방송인은 메이플에 쓰는 돈이 물론 많지만 대부분의 메이플 유저, 그 중에서 일반인 고스펙 분들은 방송인만큼 돈은 돈대로 쓰지만 이 게임으로 수익성을 낼 거란 기대를 하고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방송인에게 메이플 스토리는 생산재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일반인들에게 메이플 스토리는 그저 소비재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돈을 쓰면서 동시에 돈을 벌기도 하는 방송인에게 일방적으로 돈을 쓰기만 하는 보통의 유저들이 돈 없다는 말을 설득력 있게 받아들이기가 어렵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메이플 방송인이 메이플에 큰 도움을 주고 있다는 말도 분명한 사실이고, 매 방송인들이 메이플을 접으면 메이플에 타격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도 저는 동의하지만, 반대로 메이플 방송인도 메이플 덕분에 먹고 사는 것 역시 사실이잖아요. 메이플 말고 다른 게임으로 방송해도 된다고는 하지만 아시잖아요. 그게 막 하루아침에 방송 체질이 개선되는 건 아니라는 거. 이것도 이거대로 리스크가 클 겁니다. 더군다나 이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은 최근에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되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현질을 하는 유저와 현질을 하지 않는 유저의 격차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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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하게 나는 게임이죠. 현질이 이 게임에 미치는 영향력이 매우 큰 게임인데 안 그래도 방송을 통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송인들이 넥슨을 통해 추가적으로 지원금을 받는다면 일반인 초고스펙들은 도대체 어떻게 방송인과 이 게임에서 경쟁할 수 있는 것이죠? 그저 그것을 뛰어넘는 범접할 수 없는 큰 돈을 그냥 자력으로 갖다 박아야 되는 것 말고는 없어요. 당연히 일반적인 개미 유저들은 안 그래도 방송인을 따라잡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돈을 더 받아버리면 그 격차가 더 벌어질 것이라는 박탈감이 생기는 건 충분히 자연스러운 생각이라고 봐요. 빈익빈 부익부잖아요. 그래서 좀 나쁘게 표현하면 열등감이 맞을지 모르지만 열등감을 충분히 느낄 만한 상황이 아닌가요? 그리고 그 열등감 때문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잘못된 것이다 라고 단언할 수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받을 수 있던 돈을 못 받으면 당연히 화날 수 있다는 거 저도 이해합니다. 반대로 나는 절대 못 받는 돈을 다른 사람이 받고 그 돈이 내가 즐기는 컨텐츠에서 경쟁하는데 크나큰 영향력을 가진다면 그건 역시도 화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요즘 사회 분위기가 알바노, 누칼협, 메타도 한번 휩쓸고 갔고 타인의 고충이나 생각을 일부러 더 이해 안 하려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됐는데 서로의 생각이나 입장을 조금은 생각해보는 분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메이플스토리 이슈에 대한 저의 생각을 듣고 싶은 분들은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다양한 의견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다 확인하고 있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